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빨간 해파리만 파란 수조 안에 보이게 했는데요. 한 가지 더 해볼까요? 해파리 친구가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조그만 해파리가 있는데, 아, 요게 지금 이백오십오 번, 이백오십오 번, 예, 그거 더블 클릭 해보시면은 소스 모니터에서 볼 수 있죠. 음. 소스 모니터에 보면은, 예, 여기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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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갈색 해파리, 갈색 해파리가 한 이 초 한 십오 프레임 정도부터 나올 거예요. 음. 요 구간만 이제 잘라서 올릴 건데요. 예, 그 오 초 십오 정도에서 mark in, mark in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쭉 어디까지 살아있나, 예, 여기까지. 요거 사라지기 전, 예, 뭐 십일 초까지만 써볼게요. 십일 초에서 마크 아웃. 예. 요거는 소스 모니터의 시간이에요. 비디오 지금 in out, 예, 체크된 그 구간 그대로 올라가겠죠. 마우스로, 예, 모니터를 끌어서 밑으로 떨어뜨리시면은, 예, 딱 그 구간만 올라가죠. 예. 여러분이 뭐 어디서 뭘 촬영했는데 특정 부분만 필요하다 그러면 찾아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예. 자, 여기서 이제 주변을 빼고, 예, 작은 해파리만 보여야 되겠죠. 자, 일단 요 장면이 바뀌는 그 시작 시간으로 이동을 해주시고, 한 번 더 만들게요. Track matte, 아, legacy title, track matte key로 legacy title 가시고요. 매트 오 번이라고 할까요? 음, 오케이. 자, 이 pen tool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 클릭, 클릭, 드래그 하면서 주변을 일단은 약간 간격을 띄워서 이렇게 영역을 설정을 해 보시고요. 네. 약간, 네. 약간 둥글게 설정을 해 보시고, 너무 각지게 된 것 같아서요. 여기 time code, background time code 상단에 이걸 우측으로 살짝 드래그 하시면 시간이 이동하죠, 여기. 네. 그래서 시간을 살짝 이동하면서 <clears throat> 해파리가 이제 빠져나가는, 어, 타이밍이 있을까요? 네, 이쯤에서 좀 영역을 넓혀야 되겠네요. 한 이십팔 초 정도 되는데, 자, 여기 영역, 우측 영역을 약간 넓혀서, 네, 닿지 않게 확대를 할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네, 여기까지. 이게 끝나기 전, 끝나기 전까지만 작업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메꿔주면 돼요. 오른쪽에 Closed Bezier를 Filled Bezier로, 네, 바꿔주시면 되겠어요. Filled Bezier. 자, 창 닫고 나갈게요. 오케이. 매트는 그 위에다가 삼 번 트랙에 올려주시면 되겠고요. 자, effect는 이 번에다 주죠. 이 번 트랙 해파리 비디오 선택을 하시고, 자, 좌측에 effect 창에 다시 찾아야 되겠네요. K E Y 치시면은 키 종류들 쫙 나오죠. 네, 거기에 track matte key, track matte key를 어디다 비디오 이 번 해파리 영상에다 떨어뜨려 주시고, 자, 가운데는 effect control 창 보시고요. 거기에 매트가 있어요. 비디오 삼 선택하면은 주변부, 예, 일 차적으로 제거가 되겠죠. 자, 이제 가운데 파란 부분, 요거는 이제 칼라 키로 제거를 할 건데, 좌측에 칼라 키 보이죠? 칼라 키 우측으로 끌고 오시고요. 네. 자, track matte key 아래로 들어갔어요. 네. 자, 그 스포이드, 가운데 스포이드 클릭하셔가지고, 자, 화면에서, 에, 파란색, 그 좀 깨끗한 부분을 좀 찍어 주시면은 색깔이 인식이 될 거고요. 자, 이제 그 밑에 color tolerance slider를 펼쳐서 천천히 올려보시면은 유사색부터 투명으로 빠져나가겠어요. 이 정도? 한 육십, 육십오? 뭐 이 정도? 네, 하시면은 될 거고, 그 다음에 가장자리가 좀 오돌토돌한 게 싫으면은 edge feather, edge feather 한 영 점 오 정도 살짝 주시면은, 네, 조금 소프트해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귀여운 해파리가, 예, 수조에 들어왔죠.
자, 이런 식으로 합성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그 본인, 본인 셀카를 영상으로 찍어서 뒤쪽은 수조나 바닷속 배경으로 바꿀 수도 있죠. 네. 최근에 스튜디오에서 촬영할 수 있는 유튜버들은 뒤쪽을 뭐 외국 영상이나 바닷속 막 이런 거로 이렇게 바꿔가면서 막 브이로그를 하고 설명하고 막 이런 유튜버들이 있더라고요. 스튜디오를 활용할 수 있으면 참 부럽지만 방구석에서 찍어야 되는 <laughs> 유튜버하고 이제 시설면에서 차이가 있죠. 네. 그러니까 뒤에를 이렇게 뭐 블루나 그린 스크린으로 해서 네, 촬영할 수 있는 넓은 환경이 있으면은 막 영화 설명하는데 뒤에 막 영화 장면이 막 나온다든가 이런 것도 그런, 그런 것도 있어요. 영화 리뷰에서. 네. 그런 식으로 편집하기도 하고. 자, 어쨌든 뭐 다양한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프리미어에서는 이런 이펙트들을 활용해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예, 키, 예, 키 종류들 조금 봤는데 그거 말고도 또 자주 사용하는 키들이 있어요. 블루 스크린이나 뭐 크로마키 등이 있는데 루마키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볼까요?